안녕하세요. 이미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물망초 생활교사를 그만두고 병치료를 한 오, 육 개월간 하다가 이제 고향에 두고 온 형제들 생각, 부모님들은 다 돌아가시고 안 계셨어요. 그리고 고향에 두고 온 형제들 생각에 쌀밥이 목구멍으로 <laughs> 넘어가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그냥 생각을 했답니다. 내가 도대체 이제 어떤 방법으로 내 이 몸을 해가지고, 사실은 병원에서는 이제 허리를 수술하자고 했었어요. 근데 제가 내가 나이 몇 살이라고, 오십 대 초반인데 저 싫습니다. 저 이제 누워서 이제 자리에 진자리를 낼 때까지 저는 수술이 싫습니다. 이리고 환자가 거절하니까 수술을 안 합니다. 이런 몸으로 제가 지금 생각이 많았습니다. 돈을 벌어야 빨리 고향에 두고 온 동생, 우리 아버지 제가 여덟 살 때 바람 피워서 벌어온 동생도 있는데 그 동생도 제가 빨리 돈을 보내주고 싶었고 정말 그 형제들에게 다 보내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몸이 이렇게 정말 다 마사졌죠. 북한식으로 말하면 제 몸이 다 마사졌어요. 성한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전에는 이제 물망초 학교에서 생활교사 하면서 우리 남편하고 제가 번 돈은 깡그리 애들을 다 줬어요. 아들하고 딸한테. 왜냐면 엄마 아버지를 브로커 시켜서 돈 천, 음, 팔백만인가 천이백만인가 아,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날까? 아무튼 그 돈을 이제 그 물망초에서 번 돈으로 주고 제 손에는 또 돈이 있었어요. 그 돈은 하나원을 나올 때 정부에서 저희한테 부부가 왔다고 정착금이 삼백만이 통장에 있었어요. 그리고 나와서 삼 개월에 한 번씩 분할금이라는 게 이백만씩 나왔었어요. 그러면 벌써 구백만이잖아요. 거기에 또 제하고 저하고 이제 남편하고 둘이서 이제 도장기능사 자격증을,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다 보니까 돈이 사백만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 손에도 또 천만 원이 넘는 돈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로 아무래도 안 되겠다. 내가 어디가 니기 밑에서 무슨 일을 하겠니? 이, 이 몸, 이, 이 모양 토 해가지고 아무래도 아이 되겠다. 니기 밑에서 일할 것 같재래. 내 아무래도 사장질 해야 되겠다. 내 사장질 하면서 사람들을 시켜 먹어야 내 좀 허리 덜 아프겠다. 오직 저는 이런 생각을만 했습니다. 사장은 일 안 하고 손가락질 하면서 시켜 먹는 줄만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가게를 보기 시작했어요. 가게를 이제 돈이 한 천삼백부터 천오백 사이가 있었는데 가게를 그만한 가게를 사자니까 그 보증금하고 권리금을 합해서 그만한 가게를 사자니까 일 층도 안 되고 또 이, 삼 층은 뭐 음식 가게라든가 뭐 이런 가게는 다 일 층입니다. 그리고 일 층은 또 월세가 엄청 비싸고 지하라야 월세도 좋고 보증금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 수 없이 반지하 가게를 천만 원 주고 이제 광고신문을 많이 뒤져보다 보니까 그런 가게를, 그 가게를 보러 남편하고 제가 엄청 개발하 다녔어요. 절로 가고 절로 가고 걸어 다녔거든요. 버스나 뭐 지하철을 타면은 그런 가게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과 같이 정말 많이 걸었습니다. 그래서 겨우 잡았다는 게 월세 칠십오, 보증금 오백만, 권리금 오백만, 이런 반지하 가게를 잡았어요. 간판은 치킨 호프집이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구청에 가서 이제 그 사업자 등록증도 떼야 되고 영업허가증도 다 만들어가지고, 근데 제한테 그 가게를 인계해준 여자가 여자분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조선족이었었어요. 저한테 이제 치킨을 튀우는 방법, 그걸 이제 그 숙성시키는 방법, 닭을 통꼬로 사서 이제 자르는 방법, 이게 토막을 치는 방법 가르쳐 줍니다. 왜냐면 그분은 빨리 이제 그 남편과 자기 그 자식들이 있는 중국으로 이제 영 가야 되는데 이걸 빨리 팔자니까 싸게도 팔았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일주일 동안을 이렇게 연습을 줬었어요. 저한테 치킨 튀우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모든 거래처 전화번호를 이제 그 맥주, 병맥주하고 뭐 소주랑 뭐, 저는 치킨 맥주집이 치킨 호프집이지만은 호프 기계가 있고 또 맥주를 또 따로, 그러니까 호프를 좋아하는 손님이 따로 있고 맥주를 좋아하는 손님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소주, 소주는 호프집이라서 그거는 불법이었었어요. 근데 저는 저희 담당 형사님하고 모든 걸 문의하고 허락받고 문의하고 허락받고, 그래서 저희 담당 형사님에게, 형사님 이게 호프집 간판을 보면 호프, 치킨, 호프 이렇지만은 저는 치킨 호프도 팔면서 소주 요구하는 분들에겐 소주 드리고 맥, 병맥주 요구하는 분들에겐 병맥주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완전 불법입니까? 이거 하게 되면 제가 감옥 갑니까? 제가 그렇게 물어봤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우리 그때는 금방 왔으니까 제가 지금 어 이천십삼 년 사월이면 일 년이고 이제 이천십사 년 이월, 이월 달에 제가 그걸 오픈식을 했는데 만 일 년 팔 개월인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이 개월만 있으면 이 년인데 일 년 팔 개월 만에 지금 제가 그런 가게를 짓습니다. 자, 오픈식을 하고 오픈식을 벌써 펼치니까 손님들이 들어오시기 시작했는데, 어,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이, 사장님 조선족입니까? 아이, 조선족이에요? 이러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기 저 북한에서 왔습니다. 저는 가게 오픈식을 하는 날부터, 그날부터 손님이 많이 오셨거든요. 그리고 진짜 여기 대한민국 보니까 신장개업이라고 쓴 그런 가게는 사람들이 뭐 얼굴 구경 많이 옵디다. 대단히 얼굴 구경 많이 옵디다. 신장개업이라고 했으니까 원래 사장보다 다른 사장이 왔으니까 그 얼굴 구경 그렇게 많이 쓸어듭디다. 쓸어든다고 하면 안 되지요. 그게 저한테 돈을 주려고 오는 귀하디 금, 금싸라기 같은 귀한 고객분들을 그렇게 말씀하면 저 안 되죠. 예? 그래가지고 들어오는 분들마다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북한에서 똥배낭 메고 말거미 엉치만한 배낭 메고 수백 리끼로 허이허이 걸어다니고 세수 한 번도 못하고 바지 엉치 다 깊고 이러던 사람이 대한민국에 와 일 년 팔 개월 만에 처음으로, 그러니까 진짜로 대한민국에 와서 두 번째 직업이란 말이에요. 두 번째 직업. 이게 무슨, 어, 그 구청에 가서 제가 어떤 거는 위반이고 어떤 거는 불법이고 어떤 건 이런 건 제가 구체적으로 다 물어봤었어요. 아무래도 방도를 찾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 대한민국은 법치국가라는 거 저희 하나원에서 교육을 엄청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가게를 어쨌든 인수받았어요. 임기인수 다 받고 이제 그, 그 저한테 가게를 인수한 분이 일주일을 같이 도와줬었어요. 근데 아무튼 그분은 저쪽에 주방 쪽에서 어쩌면은 저는 들어오는 출입문에 그쪽에 서가지고 들어오는 분들마다 인사를 너무 엄청 목소리 높게 했거든요. 지금은 그래도 좀 외부에 나가면은 좀 아닌 척 해요. 목소리 좀 약한 척, 좀 얌전한 척을 좀 해요. 그런데 <laughs> 그때는 안 그랬어요.
손님이 벌써 띵동 하고 저쪽 그 출입 문 쪽에서 띵동 소리가 나거든요. 그리고 계단 한 이라둘 개 내려와서 문, 출입문이 반지하니까. 응. 그러면은 제가 먼저 문을 열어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 난 진짜 멋지게 생겼습니다. 야, 괜찮습니다. 오, 사장님입니까? 이러면은 저를 보고 그랬었어요. 조선족입니까? 아닙니다. 조선족이란 건 중국 사람이죠. 전 중국 사람 아닙니다. 저기 저 북한에서 왔습니다. 그 다음부터 입소문이 났어요. 진짜로 입소문이 빠르게 났습니다. 서울시 관악구 전체 시민이 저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을 겁니다. 사투리로 빵빵하지, 그저 말이라는 건 억양이 엄청 높지. 그 다음에 아무튼 우리 가게가 대박 났어요. 대박. 그런데 문제는 이 원래 하던 사장님이 저한테 일주일을 견습 주고 가신 다음에 제가 그 다음부터 손님 한 분 한 분을 이제 저는 그 자세를 처음에 그 가게를 오픈할 때 자세가 제가 아, 내가 이 진짜 자유 대한민국에 와서 가게를 하나 차린 사장이 됐구나. 그러면은 사장이라고 말을 하기 앞서서 내가 대한민국에 잘 정착하자면 우리 이분들을 내가 많은 이야기를 얘기를 좀 많이 나눠봐야 되겠다. 이 사람들은 도대체 북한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북한이라는 땅은 어떻게 생각, 그 북한 땅의 정치에 대해서, 그 나라 수령에 대해서, 이런 저도 궁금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정말 인민들 속으로 깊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돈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이제 그 들어온 분이 예를 들어서 이제 호프 하나에 치킨 하나를 이렇게 어, 주문했다면은 딱 치킨과 호프를 그 손님 테이블에 가져다 드리는 게 아니고 저 제 손으로 직접 김치 볶음 돼지고기 썰어 넣고 김치볶음 또는 어떤 분들에게는 볶아드릴까요? 아니면은 그냥 그 묵은지로 그냥 썰어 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사장님 괜찮아요. 아니, 괜찮습니다. 제가 뭐 우리 가게에 이렇게 찾아오신 손님에게 제가 뭐 아낄 게 있습니까? 김치야 저희 집에서 다 담근 게입니다. 괜찮습니다. 빨리 드세요. 이러고 제가 그 포기, 제가 또 겨울 김장김치를 엄청 맛있게 담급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김치도 갖다 드리고 입소문이 나기 시작을 하니까 밤 열 시면 문을 닫아야 되겠는데 닫을 수가 없이 손님이 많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을 언제 한번 낯을 찡그리지 않고 다 그분들이 싫어서 정 어저는 돈이 없고 이제 더 마실 더 술이 들어갈 자리가 없을 때까지 제가 봉사를 했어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한, 한, 한 달 정도는 제가 혼자 했었어요. 저희 딸이 이제 제가 오픈을 해서 며칠 안 돼서 중국에 놀러 갔다가 왔거든요. 깜짝 놀래요. 엄마, 야, 엄마는 진짜, 진짜 엄마는 무섭고 두려운 게 없구나. 엄마, 우리 여기 뭐 하, 오리지널 한국 분들이 뭐 바본 줄 압니까, 엄마? 엄마, 여기 분들은 이런 가게로 쌀 줄 몰라 안 싼 줄 압니까, 어머니? 다 망해 많습니다. 장사 지금 안 돼가지고. 엄마는 이 왜 이렇게 무섭고 두려운 거 모릅니까? 제가 그랬어요. 딸 보고, 야, 사람마다 인성이 틀리고 성격이 틀리고 품성이 틀리고 모든 게 다 틀리다. 너네 생각해봐라. 너네 벌어서 엄마 아버지를 이 젊으나 젊은 엄마 아버지를 지금부터 벌어, 벌어 먹일 만하니 벌어 먹이겠다 내 아야께. 난 싫다. 아직 일할 나이다. 그리고 엄마 이 허리 다 꺾어지고 뼈대 다 썩었는데 엄마 어디가 무슨 일 하겠니? 이래 사장질 해야 다른 사람 시켜먹지. 이래서 우리 딸이 와서 도와주다가 그 다음부터 광고에다가 직원을 구, 구입한다는 광고를 한 달에 십삼만 내니까 매일 뭐 이십 일 동안이지 이렇게 광고가 나갑니다. 그 다음부터 면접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면접을 봤어요. 면접을 보고 이제 그 서빙, 로비 서빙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이제 면접을 볼 때마다 처음에 이렇게 척 마주 앉으면은 우선 그래 그렇죠. 나이 물어보고 이름 물어보고 고향은 어디고 집에 식구는 몇이고 지금 현재는 뭐 가정이 있는가 자, 자녀들은 몇인가 이런 거 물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딱 종이에다 딱 규정을 규정을 쓴 게 있어요. 첫째, 항상 웃어야 된다. 항상 웃어야 된다. 그 어떤 손님도 얼굴 낯을 가리면 안 된다. 제가 첫째로 그거였어요. 우리 가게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은 우리에게 돈을 주러 오시는 분들이지 우리한테 해를 끼치러 오는 분들이 아니니까 모든 분들을 금처럼 금덩어리처럼 귀하게 존경하고 웃어야 된다. 항상 웃어야 된다. 그분이 술을 조금 드셔가지고 얼굴이 조금 인상이 안 좋더라도 네가, 저는 그 서빙한 직원에게 그랬어요. 네가 처리 못할 손님은 재창 나한테 오라. 진짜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거짓말을 안 합니다. 백에 천 사람은 저하고 마주 앉아서 저하고 상담 얘기가 시작하면은 그 어떤 분도 다 포섭이 되고 저희 이야기에 머리를 끄덕이고 저한테 모든 거 자기 사생활까지 다 털어놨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제가 새벽 한 시, 두 시 막 새벽이 넘어가도록 문을 닫을 수가 없는 거예요. 문을 안 닫는다고 어디서 와서는 단속하는 데는 없습니다. 뭐 위생, 위생 그 이제 그 검열 같은 거 이제 주방 이런, 이런 검열은 이제 몇 개월에 한 번씩 오고 뭐 이런 건 좀 들어 있지만은 제가 자기 힘, 자기 노력으로 인해 가지고 밤이 새도록이 장사를 해도 누가 단속을 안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한밤중에는 그, 그러다 보니까 아마 입소문이 난 것 같아요. 양주도 팔고 소주도 팔고 고가술도 팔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주방에서 엄청 그 요리에 힘들었습니다. 그 일하는 모든 그 우리 직원분들은 그 서빙만 했지 요리 이 주방에는 제가 세우지 않았어요.
제가 이제 그 이천십사 년 제가 이천십사 년 이월부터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년 오월에 가게를 인수했습니다. 그동안 가게에서는 별의별난 일이 다 일어났습니다. 제가 그 진상 부리고 양아치 부리고 이런 이런 고객분들은 제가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다스렸는가 하는 거는 그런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